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부모의 비전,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버이 주일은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또 다시금 내 마음속에 되새기는 그러한 주일입니다. 자식된 도리를 다 한다는 거 사실 뭐 완벽할 수는 없지요. 아무리 잘 섬기고 아무리 잘 돌본다 하더라도 역시 한계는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해야 될 것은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내가 있었다. 이 사실을 항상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신 후에 사람을 지으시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창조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의 복을 주셔서 우리가 가정을 이루게 되고 또 자녀들을 양육하게 되고 또 후손이 계속해서 번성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부모님의 귀한 은혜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월 둘째 주만 어버이 주일이 아니라 매주가 어버이 주일이 되고 늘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잊혀지지 않는 교회가 있는데 서울에 새문안 교회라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매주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 매주마다 세 세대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할머니, 아버지, 자녀들 이렇게 세 세대가 모이는데 어, 주일만 되면 제주도에서도 어느 곳에서도 다 교회에 모여가지고 세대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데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을 우리 교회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대의 여러 가지의 갈등도 있고 여러 가지 상처도 있고 때로 여러 가지로 아픔도 있지만 주님 안에서 그것이 잘 회복되어지고 우리가 주님의 보혈의 피를 힘입을 때는 모든 상처나 근심이나 걱정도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입니다. 이 복을 모든 가정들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게 되죠. 그래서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되었고 또 새로운 변화가 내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거듭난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위의 것을 찾아라.
이 땅에서 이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인생이 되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아, 새 사람을 입었다. 우리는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는 이기적인 본성으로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야 됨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놀라운 변화, 이 놀라운 변화는 당연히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되는데 특히 부모에게서 먼저 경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가정에서 부모가 새 사람을 입고 살지 아니하면 그가 지니고 있는 믿음은 거짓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저는 우리 에덴에, 에덴에 속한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진정한 믿음을 소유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위의 것을 찾고 날마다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이 됩니다. 이거를 부모의 입장에서 부모가 어떻게 되는가 이것을 이야기해야 될지, 아니면 어버이 주일이니까 자녀들이 어떻게 부모를 공경해야 될지, 이게 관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고민이 됩니다. 뭐 어린이 주일이야 어린이들은 이러니까 우리가 격려합시다라고 하면 되는데 어버이 주일을 지낼 때마다 저는 그게 고민이 돼요. 그러던 중에 골로새서를 펴니까 오늘 말씀에 이 부모의 비전, 부모와 자녀 간에 어떤 모습을 지니는 비전이 있어야 되겠는가, 이것을 깊이 묵상해야 되겠구나. 묵상하던 중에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부모의 비전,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비전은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비전이에요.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한다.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종하라고. 아내는 남편에게. 근데 여기 복종하라고 하는 말이 신약 성경에서는 이 단어가 스물세 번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복종이라고 하는 것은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타의에 의해서 어떤 강압이나 강요나 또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내들이 남편에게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데 이건 역시 또한 창조의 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이고 또 무제한적인 그런 복종이 아니라 주 안에서 자발적인 복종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주 안에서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남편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내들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예수님의 마음으로 남편을 대하고 있는지 이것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남편을 얼마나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시는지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주 안에서 마땅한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 결국 주님께 복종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새 사람을 입은 아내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잠깐 장소를 에덴 동산으로 좀 옮겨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을 할 때를 여러분 한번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와는 남편인 아담에게 복종하지 않고 그 말을 따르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담이 하와의 말을 따라가게 되었지요. 그래서 둘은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고 결국 아름다운 동산 에덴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한다는 것은 타락 이전으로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한다. 사실 남편의 말에 들었으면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겠지요. 듣지 않고 다른 엉뚱한 것, 마귀의 말에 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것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스럽고, 그래서 남편을 동요하게 하고, 그래서 결국 남편이 그 말에 따라서 또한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렇다고 하면 아내가 남편의 말에 복종하게 되어지면 결국에 그 타락하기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되 주께 하듯 복종해야 그게 진짜 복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성들은 말이 참 많죠. 어, 여러분 공감하시죠? 여성들은 어떻게 말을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요. 어, 특별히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죠. 여자 셋이 모이면 뭐가 깨져요? 접시가 깨져요. 그리고 여자 열이 모이면 쇠도 녹인다는 거예요. 전 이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여자 세 명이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는 얘기는 알았는데 여자 열 명이 모이면 쇠도 녹인대요. 쇠가 녹일 필요가 있는 곳에는 여자 열 명이 모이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쇠가 녹는다고 해요. 자, 이렇게 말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이거를 좀 바꿨어요. 다른 분들은 몰라도 우리 에덴교회 성도님들이 셋이 모이면, 여성분들 셋이 모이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멘.
우리 여성분들 열 명이 모이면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여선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 시원찮은 거 보니까 별로 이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멘. 예, 그런 자가 되어야죠. 연구 결과에 의하면 남자들은 하루를 살아가면서 한 칠천 단어 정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들은요, 이만 단어 이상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몇 배입니까? 벌써 한 세 배 정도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남자보다 여성이 좀 공감 능력이나 정서적인 측면이 좀 더 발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건 제 해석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실 때 첫 번째 작품이잖아요. 무엇이든지 첫 번째 작품에는 조금 결함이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작품에는 그 결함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업그레이드가 되지요. 하나님이 아담을 지을 때는 흙으로 지으셨어요. 그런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기 하기 위해서 좀 단단한 이 뼈로 갈빗대 하나를 취해가지고 뼈로 만들어진 창조물이 여성입니다. 여자가 얼마나 강합니까? 맨날 뭐 약하다고 약하다고 아, 뭐 팔다리 쑥 쑤셔 그러지만 여성보다 강한 사람은 없어요. 예. 우리 남자들이 얼마나 연약합니까? 우리 흙으로 지어진 연약한 존재예요. 근데 여성들은 뼈로 만들어졌잖아요. 본 차이나 뼈로 만들어졌다니까요. 그러니 좀 더 강한 여성이 좀 연약한 남성의 말에 좀 잘 귀를 기울여주고 좀 복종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겠는가. 여러분, 만약에 남자가 강했다면 여성에게 돕는 배필이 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담을 지으시고 그 다음에 하와를 지으면서 너는 돕는 배필이야. 너는 강하니까 남편을 도와야 돼. 그렇게 그런 사명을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아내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바르게 또 민첩하게 반응하는 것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하는 말에 좀 더 적극적인 표현은 남편을 존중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존중받는 남편이 행복하죠. 그리고 그 가정의 자녀들에게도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 아내에게 존중받는 그런 그 남편이 가정에서도 기를 펼 수가 있고요. 또 직장이나 일터에서도 기를 펴고 멋지게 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사랑하는 아내들이여, 주님께 하듯이 여러분 남편에게 복종하시고 남편을 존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아내의 비전입니다. 또 두 번째 비전은 남편의 비전인데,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 사랑하는 것보다 또 하나 더 추가를 합니다.
아내는 비전을 이루기 위한 비전 과목이 딱 하나예요. 남편에게 복종하면 돼요. 그런데 아, 아, 그 남편에게는 두 가지의 과목이 있어요. 하나는 아내를 사랑하는 것, 또 하나는 아내를 괴롭게 하지 않는 것. 괴롭게 하지 않는 것이 남편의 또 하나의 비전 과목입니다. 어찌 보면 이것을 잘하면 아내에게 존경받는 비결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내를 짜증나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내는 집 안의 해입니다. 그래서 아내라고 그러는 거예요. 집 안의 해가 짜증난다 그러면 먹구름이 끼겠죠. 어둠에 그 그림자가 촉하게 그려지게 되면 그 집안 분위기가 우중충한 분위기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짜증나지 않도록 늘 도와줘야 돼요. 칭기즈칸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을 함락시키는 일이나 백만 군대를 쳐부수는 일은 그리 힘들지 않다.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든 싸움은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크고 작은 매 순간의 선택의 그 순간들이 마치 퍼즐 조각처럼 모아져서 결국에는 나라고 하는 한 인간의 모습으로 완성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움과 사랑이 갈등하고 싸우고 있을 때 언제나 우리는 사랑을 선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내를 볼 때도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사랑스러웠다가도 어떤 때는 아주 미움 덩어리로 느껴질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마지막에 언제나 사랑을 선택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비전 과목의 첫 번째 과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남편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자기의 몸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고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아내의 허물과 죄를 대신 지는 것이 남편의 사랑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에덴 동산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있었던 일을 우리가 알아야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주신 이 아내 때문에 내가 따먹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항변을 하는 것이요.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이 이 아내 하와를 주지 않았다면 내가 죄를 짓지 않는데 아내를 줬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항변하게 된 거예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내의 말을 들은 이 아담이 결국 이런 항변을 할 수도 있었겠지요. 그런데 아담이 품어야 할 이 아내의 허물을 드러내고 정죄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타락한 본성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지면 아내가 행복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이 새 사람을 입으면 창조할 때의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를 사랑하는 고백이 언제나 있게 되죠. 자, 여러분, 지금 죄를 짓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항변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전에 아담에게 있어서 하와가 처음 첫 만남을 갖게 되었을 때 여러분 아담의 고백을 아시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이거보다 더 멋진 사랑의 표현이 있습니까? 내 몸의 한 부분에서 생겨나게 된 내 분신과도 같은 자다, 이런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허물을 덮어주지 않고 드러내 버리게 되면 결국 이런 고백들이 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모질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내를 모질게 하지 말아라. 막 다그치고 막 괴롭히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또 이거와 함께 무관심한 것도 모질게 다루는 것입니다. 아내가 어디가 아픈지, 마음에 있는 상처는 또 무엇인지, 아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언제부터 아내의 마음에 기쁨이 사라졌는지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없다면 아내를 모질게 대한 것입니다. 저 역시도 사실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 나도 아내에게 모질게 대한 때가 참 많았구나. 남편이 아내를 귀하게 여겨야 남편의 기도가 막히지 않습니다. 남편들이 꼭 반드시 숙지하고 묵상해야 될 구절이 있어요. 베드로 전서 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남편들만, 남자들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보면 아내를 어떻게 보라고요? 더 약한 그릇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다. 그렇기 때문에 귀히 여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 뒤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함이라. 제가 이 구절을 현대어 성경으로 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아내를 구박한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응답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내를 모질게 대하게 되면 결국 여러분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들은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해야 되겠고, 그리고 괴롭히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남편들은 아내를 더욱더 사랑하시고 괴롭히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 세 번째 비전입니다. 세 번째 비전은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비전이에요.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이십 절에 보면 순종하라고 했는데, 이 순종하라고 하는 이 말은 아까 처음에 보았던 복종하라고 하는 말보다 조금 더 강한, 또 분명히 강제적이고 명령조가 되는 그런 구절입니다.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이고 절대적이고 지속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자녀들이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해야 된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것이 부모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부모는 언제 가장 기쁘냐? 자녀들이 부모의 말에 순종하게 될 때. 어릴 때는 부모님들의 말을 잘 듣죠. 근데 어느 정도 장성하고 되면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아요. 내 생각과 다르다는 것이죠. 때로는 여러 가지 모양에서 어? 아, 세대 차이가 나가지고 도대체 이해할 수 없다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데 부모의 마음은 억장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부모의 기쁨은 자녀들이 많은 뭐, 어? 무슨 용돈을 가져다 주고 선물을 많이 가져다 주는 것, 그런 거 원치 않습니다. 그것보다도 부모의 말에 순종할 때, 그때 비로소 기쁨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내 마음에 드는 일이나 좋을 때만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건이나 어떤 부분적인 순종은 진정한 순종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결코 부모를 기쁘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살아 생전에 부모님의 인격이나 재산이나 신앙이나 사랑에 관계없이 늘 순종하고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 것이 자녀의 본분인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늘 부모에게 효를 한다고 하지만 늘 잊어버릴 때도 많고요. 때로는 너무나 부모에게 속상한 마음이 들어서 효도하지 못할 때도 종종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마음에 상처를 받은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혈기로 매를 든 부모도 있고, 돈도 나면서 돈으로 윽박했던 부모도 있고, 삶의 모범이 되지 못하는 부모들, 뭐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서 부모에게 마음의 상처 때문에 부모에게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자녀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모가 유난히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부모가 유난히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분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완벽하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또 자녀들은 자기, 자신들이 부모에게 행한 잘못이 없을까요? 있지요.
역시 마찬가지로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린 서로 연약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보듬어 가면서 부모는 자녀를 사랑으로 품어야 되겠고, 자녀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것이 옳게 된다. 그래서 말씀에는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이 땅에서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된다. 장수의 복까지도 하나님께서 약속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비들에게 한 가지 더 당부를 합니다. 그 남자들은 약한데도 불구하고 이수 과목들이 참 많아요. 어? 아내를 사랑해야죠. 괴롭게도 하지 말아야 되죠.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무리한 요구로 자극시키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는 단순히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을 뿐 아니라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잘 양육해야 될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남편들을 가장이라고 그러죠. 가장의 원래 의미는 가정의 제사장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가정의 제사장은 영적인 분위기를 잘 이끌어 주어야 된다는 그런 아주 중요하고 아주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 특별히 자녀에게 말씀을 양육하고 자녀로 하여금 거룩한 주의 자녀로 세워지기 위해서 격려하는 것이 또 남편들, 아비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우리 자녀의 특별한 소명인 것이고요. 그리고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될 것이 필요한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 내가 먼저 복종하고 사랑하고 또 순종하고 괴롭게 하지 말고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우리가 품게 됩니다. 그 가정의 분위기는 결국 부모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 자녀는 없고 문제 부모만 있다는 것은 왜 그러냐? 부모의 역할이 그렇게 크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희생하죠. 어떤 보상을 바라거나 어떤 무엇인가 대가를 요청하는 부모는 없습니다. 그죠? 어미이기 때문에, 아비이기 때문에 자녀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는 것이죠. 제가 얼마 전에 헌혈을 했는데, 헌혈을 하면서 제가 잘 아는 목사님과 나누다 보니까 허삼관이라고 하는 영화를 한번 보래요. 예전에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를 제가 다 봤어요. 허삼관이라고 하는 영화, 여러분 한번 시간 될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허삼관이라는 사람이 그 마을에 아주 예쁜 아가씨와 어, 이제 마주치면서 관심을 갖게 되고, 결국에는 이 예쁜 아가씨가 결혼할 사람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아가씨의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어, 정식으로 어, 이제 요청을 합니다. 당신의 딸을 나에게 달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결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아웅다웅 사실 뭐 가난하지만 가난한 중에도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허삼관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아내를 통해서 세 자녀를 낳았는데 이상하게 둘째, 셋째는 문제가 없는데 첫째가 문제인 겁니다. 어, 동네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어, 허삼관의 첫째 아들이 그 옛날에 그, 어, 그 부인의 그 첫사랑하고 많이 닮았어, 이런 얘기가 막 소문이 떠도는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게 한두 번 듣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듣다 보니까 몹시 아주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검사를 해봤죠. 많은 사람이 모여가지고 있는 데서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 딱 펴는 순간에 자기 아들의 피가 아닌 거예요. 내 피가 아닌 거예요. 엉뚱한 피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피가 섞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아내를 정죄하고 첫째 아이를 아주 미워하고 그런 상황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전개되다가 이 첫째 아이가 큰 뇌염이라고 하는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허삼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래도 내 아들인데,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피를 빼서 피를 팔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매혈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뭐 저도 수, 뭐 헌혈을 해봤지만 헌혈을 전혈을 한번 하면 두 달 후에 해야 됩니다. 바로 할 수 없어요. 뭐 성분 헌혈은 뭐 이 주 후에 하더라도 할 수 있지만 전혈은 그 당시에 무슨 뭐 성분 헌혈이 있겠습니까? 모두 다 전혈이죠. 그래서 피를 뽑고 여기 피를 뽑은 기록이 있으니까 다른 병원에 가서 또 피를 뽑아서 이쪽 저쪽 여러 군데 가서 병원에서 피를 뽑아가지고 그 아이를 살려내기 위해서 수술비가 치료비가 없으니까 그렇게 모아가지고 이제 그 아들이 있는 병원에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벌써 이 아이가 어, 치료를 잘 받고서 건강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아내가 자기 신장을 떼어서 팔아가지고 그것으로 자기 자녀의 그 치료비를 지불하게 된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결국 부모와 자녀 간에 부모는 아낌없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어서, 사실 저도 한번 피를 한번 뽑으면은 그날 아주 조금 좀 피곤하거든요. 그런데 이 뭐 치료비를 구하려고 이곳저곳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피를 뽑았으면 거의 뭐 기진맥진할 정도로, 그러면서 자기 자녀를 살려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아, 가봤더니 자기 아내는 자기의 신장을 하나 떼어서 그걸 팔아가지고 자기 자녀를 살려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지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영화의 마지막은 아이들, 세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만두를 먹으면서 사랑하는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붕어찜을 먹으면서 행복한 스토리가 맞춰지게 됩니다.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는 거죠. 비록 많은 것은 누리지 못하여도 가난하여도 서로 나누고 희생하는 이 가정의 모습이 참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우리는 지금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소유하는 그런 삶을 살지만 그런 진정한 희생과 그 사랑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아니 이 한 주만이라도 부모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부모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지금 내가 있음을 기억하고, 그리고 또한 부모님들도 내가 이렇게 너희들을 이렇게 키웠어, 이것을 지나치게 이야기하면서 어떤 조건이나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 자녀이기 때문에 아낌없이 내어준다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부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모는 자기 생명까지도 자기 자녀를 위해서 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고통스러워도 자녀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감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나도 그러한 부모가 되어야 되겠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줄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부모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내에게 주는 비전, 남편에게 주는 비전, 자녀에게 주는 그 비전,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온 가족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구원의 동산이 되고 은혜의 동산이 되는 멋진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